디오게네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디오게네스는 미친 소크라테스라고 불렸던 철학자였죠. 바로 디오게네스는 개처럼 사는 것이 진정 자유롭고 현명한 인생이다, 이렇게 주장했던 인물인데요. 디오게네스를 미친 소크라테스라고 불렀던 사람은 플라톤이었습니다. 플라톤은 소크라테스 뒤를 이어 아카데미를 세웠죠. 욕망을 버리라, 이렇게 가르치기도 했는데요. 삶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아카데미는 오늘날 초대형 학원 혹은 큰 대학 같은 곳이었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곳이었습니다. 디오게네스는 플라톤 학당을 진흙발로 가서 마구 밟아버렸죠. 그리고 플라톤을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디오게네스를 플라톤이 굉장히 안 좋아했겠죠. 디오게네스는 어떤 철학을 추구했을까요? 아테네를 위시한 그리스 도시 국가들이 쇠락하고 있을 때요. 알렉산더가 이끄는 마케도니아가 그리스를 장악할 때 회의론이 생겨났습니다. 이런 시기 인생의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소크라테스를 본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는데요. 그런 자들 중 금욕, 절제, 그리고 윤리적인 사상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자들을 퀴니스코스학파 혹 견유학파라고 했는데요. 문명의 산물인 소유욕을 버리고 자연 상태로 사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죠. 바로 이런 견유학파의 대표적 인물이 디오게네스였습니다. 디오게네스는 그 당시 멸시받는 직업인 환전상의 아들로 태어났었는데요. 화폐를 포함해 인간이 누릴 편안한 편리한 생활을 다 저버렸고요. 금욕과 절제를 실천하며 개처럼 살았습니다. 잠은 통나무 속에서 잤고요. 옷도 거의 입지 않은 채 홈리스처럼 살았습니다. 세상에 착한 사람을 찾는다고 환한 대낮에 촛불을 들고 다니며 찾기도 했습니다. 당시 최고의 권력자인 알렉산더가 찾아왔는데요. 알렉산더가 뭐 필요한 곳이 없느냐고 물었을 때 이렇게 이야기했죠. 햇볕이 가려서 일광욕에 방해가 되니 비켜주세요. 세상 권력과 욕망을 거머쥔 알렉산더 앞에서 디오게네스는 전혀 쫄지 않았습니다. 디오게네스는 자신이 원하는 것은 따스한 햇볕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알렉산더 앞에서 재물을 달라, 뭐 어떤 자리를 달라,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디오게네스는 전혀 어떤 것을 요구하지 않았죠. 알렉산더는 자신이 누군가처럼 되고 싶다면 디오게네스처럼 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디오게네스는 자신이 누군가 된다면 자신은 자신처럼 되고 싶다라고 이야기했죠. 즉 디오게네스는 전혀 누군가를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알렉산더도 부러워하지 않았죠. 알렉산더는 자유롭고 행복하게 사는 디오게네스를 부러워할 수밖에 없었죠. 누가 승자였을까요? 디오게네스는 세상적인 부, 명예, 권력을 쫓지 않았기에 누군가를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부러워하면서 살고 있나요? 세속적인 것을 더 가지려고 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조금 내려놓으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입니까? 개가 물을 마실 때 혀로 핥아서 마시자 디오게네스는 가지고 있던 물 깃는 도구도 버리고 자신도 개처럼 혀로 핥아 마셨습니다. 이런 금욕주의 견유학파는 이후에 스토아학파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네, 견유학파 디오게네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